당신은 아직도 한 번도 당신을 제대로 볼 수 없었던 누군가에게 충분해지기 위해 애쓰고 있다. 이것은 여성이 겪을 수 있는 가장 잔인한 환상 중 하나다. 조금만 더 애쓰고, 조금 더 다정해지고, 조금 더 인내하며, 조금 더 곁에 있으면 그가 마침내 그녀의 가치를 알아줄 것이라고 믿는 것. 하지만 진실은 전혀 다르다. 훨씬 더 냉혹하고 더 침묵하며 더욱 해방적이다. 당신이 아무리 자신을 내어주어도 그가 느낄 여유를 마음속에 지니고 있지 않다면 당신은 다 내어준 후에야 비로소 바닥을 보게 될 것이다. 아마도 당신은 이 고통을 알고 있을지도 모른다. 어쩌면 지금 이 순간 직접 겪고 있을 수도 있다. 당신은 사랑에 빠졌고 마음을 열었으며 믿었다. 옳다고 생각한 행동을 했다. 애정을 표현하고 이해하려 애쓰며 곁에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멀어졌다. 한 번에 이루어진 일이 아니었다. 솔직하게 멀어진 것도 아니었다. 그는 그저 단계적으로 사라져갔다. 먼저 목소리 톤이 달라졌다. 그 다음에는 눈빛이 깊이를 잃었다. 그리고 결국 몸은 거기 있었지만 영혼은 이미 떠나버린 것이었다. 바로 그 순간부터 당신 안에서 모든 것이 무너지기 시작한다. 당신을 파괴하는 것은 명백한 이별이 아니다. 은밀한 이별이다. 답장과 답장 사이의 침묵이다. 그가 아직 감정을 느끼는지, 당신을 여전히 생각하는지, 여전히 당신 곁에 있는지에 대한 불확실성이다. 그의 부재는 당신에게 침묵을 가르치고 더 적은 것을 받아들이게 하며 다시 한번 보일 작은 기회를 얻기 위해 자신을 지워가도록 만든다. 그리고 많은 여성들처럼 당신도 관계를 유지하려 애쓴다. 적응하고 자신을 꾸겨넣고 희생한다. 슬플 때도 웃어 보인다. 속에서 무너지고 있을 때도 강해 보이려 애쓴다. 이 모든 것은 사실 이미 곁에 없는 누군가를 잃을까 두려워서다. 당신은 아직 구할 수 있다고 믿는다. 더 많은 사랑, 더 많은 인내, 더 많은 보살핌을 보여준다면 그가 잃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차릴지도 모른다고. 하지만 당신이 더 많이 내어줄수록 그는 더 멀어져 간다. 당신이 더 사랑을 증명할수록 그는 더욱 자신이 통제하고 있다고 느낀다. 그리고 가장 최악인 것은 그가 당신을 미워하는 것이 아니다. 그는 단지 당신이 사랑하는 방식대로 당신을 사랑하지 않을 뿐이다. 그 자체만으로도 이미 참담하다. 이러한 감정의 순환을 설명하기 위해 하나를 상상해보자. 많은 사람들처럼 진정한 사랑을 믿었던 여성이다. 그녀가 그 남자를 처음 만났을 때 뭔가 특별한 것을 찾았다고 느꼈다. 그는 친절했고 세심했으며 달라 보였다. 처음 몇 달 동안 그녀는 피어났다. 자신이 아름답고 욕망되며 중요하다고 느꼈다. 그러나 서서히 그는 변하기 시작했다. 스킨십은 더 멀어졌고 메시지는 더 짧아졌으며 만남은 더 뜸해졌다. 하나는 계속 자신에게 묻고 있었다. 자신이 무엇을 잘못했기에 그가 멀어졌는지. 대화, 행동, 제스처를 되새기며 그를 밀어냈을지도 모를 단서를 찾으려 애썼다. 그리고 많은 여성들처럼 그녀도 스스로를 바꾸기 시작했다. 더 다정해지고 덜 요구하며 더 헌신적으로 자신을 우선에 두지 않으려 애쓰며 모든 것을 포기했다. 그러나 그녀가 자신을 지워낼수록 그는 그녀를 덜 보게 되었다. 어느 날 그녀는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을 보고 낯선 사람을 마주했다. 옷차림도 표정도 침묵마저도 낯설었다. 그제야 깨달았다. 문제는 그가 아니라 자신이었다. 결코 자신의 것이 아니었던 공간에 맞추기 위해 그녀 자신이 사라진 것이었다. 바로 그때가 진정한 변화를 시작하는 순간이다. 여성이 자신을 선택하지 않는 사람을 쫓지 않을 때 우주는 움직인다. 이는 복수도 조종도 아니다. 균형이며 진실로의 회귀다. 오쇼는 진정한 사랑은 스스로 완전할 때 탄생한다고 말했다. 상대에게 온전함을 의존하지 않을 때 사랑은 비로소 자유로워진다. 하나는 그 진리를 깨달았다. 변명하기를 멈추고 해명하기를 멈추었으며 기다리기를 멈췄다. 그리고 그 침묵 속에서 새로운 힘이 태어났다. 소리치지 않고 애원하지 않으며 과장되지 않는 힘, 그저 자신을 선택하는 힘. 이 영상은 더 이상 자신을 구부리는 데 지친 당신을 위한 것이다. 사랑하려다 상처 입은 당신을 위해, 감정적으로 떠나버린 그를 구하려 애썼던 당신을 위해, 또다시 충분한 여자가 되려다 홀로 눈물 흘린 당신을 위해 이제 멈출 시간이다. 사랑을 포기해서가 아니다. 당신 안에서 시작되는 사랑을 선택했기 때문이다. 싸구려로 팔리지 않는 사랑, 무릎 꿇지 않는 사랑, 자신의 가치를 증명할 필요 없는 사랑, 그저 울려 퍼지는 사랑. 당신은 여전히 사랑할 것이다. 여전히 욕망할 것이다. 그러나 다시는 자신을 잃지 않을 것이다. 당신은 배워왔다. 주는 법만, 더 받기 전에는 그만두지 않는 법만, 분노할 때도 친절해야 하고 울고 싶을 때도 웃어야 한다는 것, 오직 자신만이 그 관계를 살린다는 것을. 그가 잠시 시간이 필요할 뿐이야. 지금은 한때일 뿐이야. 사랑은 하는 거니까 표현하지 않아도 그가 날 사랑한다는 걸 알아. 같은 말들 뒤에 숨어있는 조용한 여성 유산이 당신을 조금씩 부셔왔다. 하지만 칼날처럼 날카로운 진실이 있다. 받는 법을 모르는 이에게 주는 지나친 사랑은 짐이 된다. 피로가 되고 부담이 된다. 피어나지 못하고 영감을 주지 못하며 그저 소모시킬 뿐이다. 어쩌면 당신이 겪고 있는 것은 관계가 아니라 누군가에게 당신의 가치를 설득하려는 내적 싸움일지도 모른다. 오쇼는 사랑은 구하는 것을 멈추고 나누기 시작할 때 시작된다고 말했다. 그러나 많은 여성은 사랑을 나누지 않고 제물처럼 바친다. 사랑한다는 것이 곧 자신을 지우고 사라지고 작아진다는 의미인 양 행동한다. 그러다 정작 감정적 노력을 통해 상대를 얻으려 할수록 정반대의 결과, 즉 무관심을 불러일으킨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한다.
남성은 논리로 연결되지 않는다. 당신이 멋지다고 해서 마음을 주지 않는다. 당신이 느끼게 할 때, 당신의 존재가 주위를 흔들 때, 당신의 부재가 공허를 만들 때, 그리고 당신의 침묵이 무게를 가질 때 마음을 연다. 그리고 이 한국어 텍스트가 거칠고도 깊이 있게 보여주는 바는 이것이다. 당신은 애원하거나 설명하거나 변명할 필요가 없다. 오직 당신의 힘이 어디에서 오는지 배우고 그 자리에 머물기만 하면 된다. 모든 여성은 한 번쯤 그 의식을 겪어봤을 것이다. 그가 답장을 멈추고 예고 없이 사라졌다가 기분이 내킬 때 다시 나타나는 과정 말이다. 당신은 빠르게 답하고 태연한 척하며 강한 척한다. 그러나 속으로는 내가 뭘 잘못했을까라는 질문이 비명을 지른다. 아무것도. 그게 정답이다. 당신은 아무 잘못도 하지 않았다. 다만 어쩌면 자신을 잊었을 뿐이다. 완벽해지려 애쓸수록 더 예측 가능해진다. 예측 가능해질수록 존재감은 줄어든다. 그는 당신이 무슨 말을 할지, 어떻게 반응할지, 얼마나 기다릴지 전부 알고 있다. 이미 모든 각본을 읽은 것이다. 놀라움이 사라지면 마력도 사라진다. 그래서 사랑의 반대는 미움이 아니다. 예측 가능성이다. 그리고 끌림의 반대는 거절이 아니다. 당신이 타인에게 허락한 감정적 통제다. 당신은 아름답고 똑똑하고 헌신적일 수 있다. 하지만 당신의 에너지가 제발 나를 선택해줘 라고 말한다면 그는 그것을 느끼고 멀어질 것이다. 욕망은 쉽게 주어지는 것으로부터 생겨나지 않는다. 욕망은 불확실성에서, 신비로움에서, 당신이 남겨둔 여유에서 태어난다. 이걸 생각해보라. 그가 멀어졌을 때 당신은 몇 번이나 그를 쫓아갔는가? 그가 식었을 때 당신은 몇 번이나 온도를 높였는가? 그의 공허를 채워주려 애쓰는 동안 당신의 공허는 견딜 수 없을 만큼 깊어지지 않았는가? 이제 다르게 상상해보라. 그가 사라진다. 그리고 당신도 사라진다. 반응하지 않는다. 일절 요구하지 않는다. 변명하지 않는다. 계속 살아간다. 미소 짓는다. 계획을 세운다. 당신의 빛을 자연스럽게 드러낸다. 억지스럽지 않게, 과장되지 않게 단지 존재할 뿐이다. 그러다 그가 갑자기 다시 나타난다. 그런데 당신은 더 이상 이전처럼 감정적으로 열려있지 않다. 자존심 때문이 아니다. 명확함 때문이다. 이것은 게임이 아니다. 자신에 대한 존중이다. 드디어 깨닫는 순간이다. 항상 명백했어야 할 것을. 당신을 무적으로 만드는 것은 얼마나 사랑하느냐가 아니라 사랑받지 못할 때조차 스스로를 얼마나 사랑하느냐다. 오쇼는 말했다. 사랑은 사슬이 아닌 향기여야 한다. 향기는 상대에게 닿되 속박하지 않는다. 그러나 많은 여성은 자신도 모르게 사슬이 된다. 약속과 제스처, 끊임없는 존재로 유대를 이어가려 애쓰며 진정한 사랑이 가볍고 미묘하며 고요하고 무엇보다 자유롭다는 사실을 잊는다. 기억되고 싶은가? 애원하지 않는 여자가 되어라. 품격 있게 떠날 줄 아는 여자가 되어라. 그가 이유를 설명할 수 없을 만큼 그리워할 여자가 되어라. 바로 이런 유형의 여성이 남성 에고의 의문을 불러일으킨다.
예측 가능성의 순환을 깬다. 마음과 가슴을 동시에 흔든다. 차갑기 때문에가 아니라 온전하기 때문에. 그리고 당신이 온전할 때 쫓아다닐 필요가 없다. 당신의 에너지를 알아보는 이가 당신을 찾아올 테니까. 알아보지 못하는 이는 당신을 잃는다. 그것은 축복이다. 제가 여기 남기고 싶은 이미지는 이렇다. 당신이 카페에 들어선다. 혼자, 평온하게. 그가 저편에 앉아 당신을 지켜본다. 하지만 이번엔 무언가 달라졌다. 당신은 주목받으려 애쓰지 않는다. 당신은 살아가고 있다. 그리고 그 모습이 빛난다. 가장 꾸밀 수 없는 진짜 빛이다. 그 빛은 침묵에서 태어난다. 집착에서 벗어남에서, 의식에서, 살아있음을 느끼기 위해 더 이상 선택받을 필요가 없다는 것에서. 당신은 이곳까지 온 이유는 깨어나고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깨어남에는 대가가 있다. 더 이상 같은 공간에 머물 수 없다는 것, 더 이상 똑같은 작은 것에 만족할 수 없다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더 이상 타인의 감정을 통제하려 애쓰지 않을 것이다. 당신 안에 모든 것을 느끼느라 너무 바쁠 테니까. 여성은 결국 멈추는 순간이 온다. 하지만 그건 단순한 쉼이 아니다. 고요한 붕괴다. 울부짖지 않고 눈물 흘리지 않고 복수하지 않는 이제 그만이라는 선언이다. 이미 너무 많이 피를 흘린 기다림의 끝이다. 순종으로 변질된 인내의 끝이다. 가벼움을 잃고 짐이 되어버린 사랑의 끝이다. 그리고 가장 가혹한 진실은 이 붕괴가 그가 끔찍한 무언가를 했기 때문이 아니라 당신이 혼자서 모든 것을 바로잡으려 애쓰다 지쳐버렸기 때문이라는 것이다. 당신은 아직도 그를 처음 본 날을 기억할 것이다. 머리를 넘기던 손짓, 옆으로 살짝 지어 보이던 미소, 진심으로 귀 기울이는 듯한 말투, 그 모든 것이 특별해 보였다. 실제로도 그랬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자 그 존재감은 침묵으로 바뀌었고 열정은 의심으로, 약속은 혼란으로 변했다. 그럼에도 당신은 그 자리에 머물렀다. 희망이 있었기에, 모든 관계는 단계를 거친다고 믿었기에, 조금만 더 애쓰면 된다고 생각했기에. 그러나 그것은 단계가 아니었다. 미지근함으로 위장된 끝이었다. 당신이 애를 쓸 때마다 그는 더 멀어졌다. 답장은 끊어지고 약속은 취소되었으며 그는 보이지 않게 되었다. 그러자 당신은 정반대로 행동했다. 더 나타나고 더 관심을 보이고 더 헌신했다. 이미 그가 주지 않기로 결심한 것을 당신이 대신 보상할 수 있다고 믿었다. 사랑이 희생의 방정식이라고, 두 사람 몫을 당신이 사랑으로 메꿀 수 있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두 사람 몫을 사랑한다는 것은 결국 홀로 죽어가는 일이다. 바로 그때 당신은 깨달았다. 그는 결코 온전한 당신을 원하지 않았다는 것을. 당신의 관심과 존경과 위로만을 원했을 뿐 당신의 결코 굴복하지 않는 영혼은 원하지 않았다는 것을. 그는 당신이 작고 예측 가능하며 마음대로 빚어낼 수 있기를 바랐다. 쉽게 얻을 수 있기를 바랐다. 당신의 존재가 주는 의미조차 모른 채 곁에 두고 싶었을 뿐이었다. 그리고 마침내 마주한 고통스러운 진실.
모두가 외면하려 했던 진실, 가슴을 찢고 마음을 해방시키는 진실. 당신이 거절당한 이유는 당신이 부족했기 때문이 아니다. 당신이 거절당한 이유는 그가 온전함을 감당할 줄 모르는 사람이었기 때문이다. 그때부터 모든 것이 달라졌다. 드라마 같은 격렬함도 문을 쾅 닫는 쇼도 없었다. 당신 안에 누구도 침범할 수 없는 침묵이 자리했을 뿐이다. 그리고 당신은 처음으로 주저함 없이 이렇게 말했다. 더 이상 원치 않아. 당신은 분노의 눈물을 흘린 것이 아니다. 안도의 눈물을 흘린 것이다. 마침내 자신을 갉아먹고 있던 무언가를 쫓는 것을 멈췄기 때문이다. 계속 버티는 고통이 떠나는 두려움보다 크다는 것을 깨닫고 떠났다. 감정적으로, 에너지적으로, 영적으로 당신은 스스로 물러섰고 우주는 침묵 속에서 그것을 이해했다. 이 전환은 그를 위한 것이 아니었다. 당신을 위한 것이었다. 당신이 아무리 자신을 내어주어도 상호성이 없다면 유대도 없다는 것을, 춤도 없고 삶도 없다는 것을 깨닫는 전환이었다. 불균형만 있을 뿐, 소비만 있을 뿐, 한 여성이 자신의 빈자리를 사랑으로 메우려 애쓰는 것만 있을 뿐이었다. 그리고 만약 오늘 당신 안에 그 붕괴를 느낀다면 축하하라. 그 붕괴는 거룩하다. 보여달라 애원하던 여성이 죽고 스스로를 선택하는 여성이 태어나는 순간이다. 쉽지 않다. 두렵다. 가슴이 조인다. 기억이 괴롭힌다. 하지만 그 안에는 거친 힘이 태어나고 있다. 피로에서 늘 침묵하고 늘 기다리고 늘 해명하던 지침에서 나오는 힘. 그 힘의 이름은 감정적 존엄이다. 이제부터 모든 것이 달라진다. 당신의 자세가 달라지고 시선이 달라지며 말마저 온전해진다. 더 이상 관심을 구걸하지 않고 당신의 존재가 요구한다. 자신을 바치지 않고 당신이 자리한다. 그리고 묘하게도 그제야 그가 당신을 찾고 당신을 느끼고 당신을 알아차린다. 하지만 이제 더 이상 중요하지 않다. 당신이 얻어낸 것은 어떤 사랑의 부스러기보다 소중하다. 당신은 자신에게 속하게 되었다. 당신은 마침내 깨달았다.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이 자신을 사랑하는 것을 멈추는 것이 아니며, 누군가와 함께 있다는 것이 자신을 지우는 것이 아니며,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당신의 평화를 대가로 삼을 수 없다는 것을, 그리고 그 누구도 절대로 당신의 본질만큼의 가치는 없다는 것을. 그러니 이 순간을 잘 기억하라. 당신이 덜한 것으로 돌아가고 싶을 때마다, 결핍이 목소리를 높일 때마다, 그가 똑같은 공허한 제스처로 돌아오려 할 때마다 이 순간이 당신을 이끌 것이다. 당신은 더 이상 그 자리에 있지 않다. 왜냐하면 이제 당신이 요구하는 사랑은 당신의 높이에 걸맞아야 하니까. 당신은 침묵이 이토록 많은 것을 드러낼 줄 상상하지 못했다. 그의 침묵이 아니다. 당신의 침묵이다. 결단 이후에 찾아온 침묵.
마지막 눈물 이후에 찾아온 침묵. 더 이상 변명해도 소용없다는 확신 이후의 침묵. 그 침묵은 달랐다. 묵직했고 단단했고 고요했다. 그 고요 속에서 무언가가 태어나기 시작했다. 바로 당신이다. 그가 당신의 메시지를 기다리는 동안 당신은 자신을 기다렸다. 그가 부재로 당신의 한계를 시험할 때 당신은 자신의 존재가 지닌 힘을 발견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당신이 필사적인 소나귀를 놓았을 때 새로운 자유가 찾아왔다. 혼자임의 자유가 아니라 온전함의 자유였다. 처음에는 어색하게 느껴진다. 눈을 뜨면 더 이상 휴대폰 진동을 기다리고 있지 않다는 걸 깨닫는다. 더 이상 대답을 연습하지 않는다. 더 이상 만약에를 꿈꾸지 않는다. 그저 숨 쉬고 있을 뿐이다. 그리고 그때 무언가 일어난다. 그가 다시 나타난다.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가볍게 안녕이라고. 마치 당신의 부재가 깊은 틈을 열지 않은 것처럼, 마치 그동안 당신이 늘 그 자리에 있었던 것처럼. 하지만 당신은 이미 예전의 당신이 아니다. 당신은 읽고 숨쉬고 그리고 선택한다. 침묵을 선택하세요. 혹은 확고한 응답을, 혹은 드라마 없는 태도를. 지금 당신은 이해했습니다. 모든 돌아옴이 초대가 아니라는 것을. 때로는 우주가 당신이 진짜 배웠는지 시험하는 것일 뿐입니다. 그리고 그가 저편에서 보는 것은 당황스럽습니다. 그가 보는 것은 더 이상 아무것도 증명할 필요 없는 여성입니다. 예의상 웃지 않고 인정을 받기 위해 굴복하지 않으며 그의 감정적 불을 끄기 위해 뛰어들지 않습니다. 그녀는 그 자리에 온전하게 있습니다. 강인하고 고요합니다. 그것이 어떤 외침보다 그를 더 두렵게 만듭니다. 그가 확실히 통제했다고 믿었던 바로 그 여성이 이제는 미스터리가 되었습니다. 당신은 그가 더 이상 어떻게 다가가야 할지 모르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바로 그것이 그의 균형을 무너뜨립니다. 그의 자아는 당신의 옛 모습을 기대했습니다. 불안하고 언제든 이용 가능하며 상처받은 채 해결을 바라던 당신을. 하지만 그가 마주한 것은 존재감이었습니다. 그리고 존재감은 애원해서 얻는 것이 아닙니다. 존재감은 느껴지는 것입니다. 아니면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드물게 이런 일이 일어난다. 그가 생각하기 시작한다. 질문을 던지고 자신이 무엇을 잃었는지 자문하게 된다. 거울을 들여다본다. 당신이 강요해서가 아니다. 당신이 더 이상 애쓰지 않기로 했기 때문이다. 당신은 자신의 에너지를 거두어들였다. 그 감정적 부재는 그에게 자신의 초라함을 마주하게 한다. 이제 당신은 가볍게 움직인다. 보이기 위해서가 아니다. 당신의 몸이 새로운 언어를 담고 있기 때문이다. 집으로 돌아온 이의 언어를. 당신은 리듬을 바꿨다. 그의 박자에 맞춰 춤추기를 멈췄다. 이제 그의 몫은 당신의 음악을 배울 것인지 아니면 멀찍이서 당신이 평온하게 혼자 춤추는 모습을 지켜볼 것인지이다. 그리고 예전에는 당신이 관심을 구걸했지만 이제는 그가 의미를 구걸한다. 한때 확신이던 것이 의심이 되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의심은 욕망의 요람이다. 당신은 소란을 피울 필요가 없었다. 복수를 할 필요도 없었다. 단지 성장하기만 하면 됐다. 그리고 이제 그는 느낀다. 그는 자신이 희귀한 무언가를 잃었다는 것을 느낀다. 당신이 사라졌기 때문이 아니라 당신이 그 없이 빛났기 때문이다. 그리고 영혼 깊숙이 메아리치는 속삭임처럼 남는 문구는 간단하고 결정적이다. 나는 부재가 아니다. 나는 존재다. 단 머무를 줄 아는 이에게만. 당신은 여기까지 왔다. 우연도 행운도 아니다. 당신 안에 무엇인가가 더 이상 길을 잃지 않기로 결심했기 때문이다. 무언가는 기다리기를, 애쓰기를, 결코 들어가면 안 될 곳에 맞추기 위해 자신을 축소하기를 지쳤다. 가장 아름다운 것은 이 끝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는 일이다. 이것은 재탄생이다. 당신은 더 이상 보이기 위해 애원하던 여성이 아니다. 이제 당신은 차분히 누가 당신의 세계에 들어올 수 있을지 선택하는 사람이다. 당신은 더 이상 사랑을 위해 싸우지 않는다. 그저 사랑이 오도록 허락할 뿐이다. 다만 상호적이고 가볍고 존재하는 사랑만. 그 여정은 조용했다. 큰 발표 없이, 관객 없이. 하지만 마음속으로 당신은 안다. 무언가가 영원히 바뀌었다는 것을. 뒤에 남은 것은 무엇인가? 거부당할까 두려움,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야 한다는 욕구, 진정한 사랑은 고통을 필요로 한다는 환상, 그리고 새로이 태어난 것은 무엇인가? 자기 사랑, 존재감, 조용한 힘. 당신은 더 이상 약속이 필요 없다. 더 이상 공허한 관심이 필요 없다. 이제 당신 자신으로 충분하다. 그리고 바로 그것이 당신을 매력적으로 만든다. 이 메시지가 당신 안에서 무엇인가를 건드렸다면 댓글에 적어보세요. 당신이 무엇을 느꼈는지, 무엇이 깨어났는지, 또는 놓아줄 준비가 된 것이 무엇인지. 당신의 이야기는 오늘 또 다른 여성이 마주해야 할 거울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영혼과 연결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잊지 마세요. 여기서는 매 영상마다 서로를 재발견하고 강해지며 자신의 내면이라는 집으로 돌아가는 법을 배웁니다. 그리고 떠나기 전에 다음 영상이 이 화면에서 이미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요. 클릭해보세요. 지금 당신의 마음이 듣길 바라는 이야기가 바로 이어질지도 모릅니다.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에요.